매운데 계속 먹고 싶은 맛 있죠. 막 매워서 못 참겠는데 막 그래서 계속 그래도 땡기는 맛. 야, 사장님 성공하셨네. 젊은 부부셨는데. 야, 대박 나빴네. 옛날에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앞에 줄 서 있어서 사람들이 정말 한참 기다려서 먹고 가고 그랬었는데. 안녕하세요, 심뽕입니다. 여러분들 늘 기억에 남는 식당 같은 곳 있으시죠? 조금만 늦으면 오픈 시간에 줄 서 있는 집. 그때는 아주 작은 포차, 정말 그 자체로 너무 좋은 그런 집이었는데 장사가 그렇게 잘 되더니, 야, 오늘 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맛이 변함없이 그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맛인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기본 찬입니다. 콩나물국, 미역, 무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우동 왔다. 진짜 먹고 싶었어. 네, 고맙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먹으러 왔어요. 너무 먹고 싶었어. 소고기 양이 더 늘은 것 같네. 흰 목이버섯, 그다음 파, 태국 고추, 숙주. 여기는 다 즉석 요리거든요. 그래서 주문하면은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. 그 당시에 여기 사모님이 홀을 보셨는데 신랑 막 죽어난다고 힘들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이게 분위기가 바뀌면 맛도 변한다는 말 있잖아요. 옛날 진짜 쓰러져 가는 것 같은 그때 그 느낌. 그게 사실 제일 좋아요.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. 국물 맛이 옛날에는 딱 먹으면 제사 때 먹는 곰국 같은 느낌도 좀 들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오늘은 약간 좀 쌀국수 같은 느낌이 좀 드네. 분위기 탓인가? 사례 하나 추가했어요. 여기 코다리찜에 비벼 먹으려고. 샥. 야, 근데 난 이 집은 진짜 성공할 줄 알았다.
저번에 왔을 때 돼지 두루치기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. 불맛이 장난이 아니야. 제가 완전 불맛 매니아잖아요. 점점점 맵다. 아, 땀나. 벌써 막 땀 줄줄 난다. 진짜 맵찔이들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끝입니다, 이거. 매운데 계속 먹고 싶은 맛 있죠. 막 매워서 못 참겠는데 막 그래서 계속 그래도 땡기는 맛, 그런 매운맛이에요. 제가 사리를 주문을 했는데 원래는 우동면 있죠. 소고기 우동 드시다가 그 면을 넣어서 드셔도 맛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매운 걸 잘 드시는 분은 많이 안 매우실 수도 있는데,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은 무지하게 매워요. 근데 안 맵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위에 이 소스를 좀 걷어내고 고기만 드시면 덜 맵죠. 근데 저는 지금 막 그대로 이렇게 막 푹 퍼가지고 소스 같이 지금 이렇게 먹잖아요. 그러니까 무지하게 맵죠. 근데 매운데도 계속 먹고 싶어. 약간 살짝 달짝하면서. 무조건 이거는 맵게 먹어야 된다. 아, 매워. 딸꾹질 날라간다. 제가 그 불로시장에 쉬어가는 집이라고 올려놓은 집이 있거든요. 그 집도 매워요. 근데 그 집하고 이 집하고는 스타일이 많이 다릅니다. 색깔도 완전히 다르고. 근데 그 집은 계란말이가 좋거든. 여기는 이게 좋고. 코다리찜 맛은 저는 제 스타일은 이거예요. 이 집 맛이 제 입에 더 맞습니다.
이 소스, 이 밥을 비벼가지고 술 한잔 드시고 드시면 그냥 끝입니다. 끝. 매워 뒤지겠는데 졸라 맛있다. 씨. 아, 매워. 잘 먹었습니다. 땀 보이시죠? 그냥 막 매운맛으로 스트레스 풀고 싶다 그러실 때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집입니다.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구무대사 심뽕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아우, 콧물까지 나네. 안녕.